작년에를 위해서 또 상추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많이 커졌어.
<laughs> 엄청
와,
그게 한 번도 안 뜯었나 봐 올해 아직.
와, 이 상추 거기서 벌써
배추 같아 배추.
이게 얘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커진 거야. 이게
포기배추 같아 포기배추.
포기배추 진짜.
진짜 포기배추 같아.
진짜 이거 볼래요? 한번 뜯으면 야, 이거 진짜 아무나 여기서 뜯어보고 싶은 사람은 아무나 없어요.
우후후후.
해마다 상추 뜯어서 내가 장사해서 돈 일억씩 벌었어. 일억.
뻥도 잘 쳐.
일억씩, 일억씩 벌었어. 상추 농사가 이렇게 잘 될 수가 없어. 돈 일억 벌어봤어요, 엄마들? 나는 일억이야, 일억.
상추해갖고 일억 버는 사람 장, 전문 장, 장사꾼 아니면 어디 껐어.
전문 장사꾼이야, 나는.